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이십사 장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사일 사무엘하 이십사 장의 날인데 이십사 장은 이십오 절까지 조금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오백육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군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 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 훗시 땅에 이르고 또 다니아얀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아멘. 예, 십사 절까지 읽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서는 다윗이 모든 백성들에게 하는 마지막 말과 그리고 그와 함께하였던 용사들에 대해서 그 명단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 모든 백성들에게 꼭 남겨주고 싶었던 말, 그것은 다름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내용인데 그것은 나의 씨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또 백성들을 공의로서 다스릴 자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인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씨를 통하여서 참된 왕이자 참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난다라는 것, 그 구원자가 난다라는 것을 꼭 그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그 다윗이 그 통치를 하는 데 있어서 홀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서른일곱 명의 이름들 나온 것처럼 그 모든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그 나라를 열심히 전쟁을 통하여서 나라를 굳건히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하 마지막 장 이십사 장이 나오는데 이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의 인구 조사하는 그런 죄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왜 마지막에 나올까? 이것은 그냥 있었던 일 중에 하나를 부록식으로 껴놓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다윗의 인구조사와 그것에 대한 심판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사 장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만 이 글자 그대로 읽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진노하셨는데 다윗을 격동시켰다, 다윗을 죄를 짓도록 하셨다, 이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더욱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을 함께 읽어야 될 것입니다. 거기에는 어떻게 되는가? 말씀의 계획 책자에도 나와 있고 또 여러분들 성경을 찾아보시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하는 죄를 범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는가라고 할 때 이 다윗이 그 마음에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백성의 군대를 의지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 죄의 유혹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탄이 그 죄의 유혹들을 행했고 그 마음을 격동시켜서 그렇게 죄를 짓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셨다, 방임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마치 우리 출애굽, 출애굽기를 읽을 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강케 하셨다, 완악케 하셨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죄를 짓도록 하셨는가? 오늘 말씀에서도 다윗을 죄 짓도록 하셨는가? 죄의 원인이 하나님이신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의 내용을 보실 때 하나님께는 죄가 있을 수 없는 것이고 항상 일양 미쁘신 그 분이신데, 오늘 말씀에서도 그 다윗의 부패한 마음들, 타락한 마음 가운데 사단이 조종하고 사단이 유혹하여서 그 마음 그대로 죄를 짓도록 허용하셨다, 방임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켜서 다윗이 죄를 짓는 데 있어서 허용하시는, 그냥 놔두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셨는가라고 할 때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시기 위하여서 다윗을 사용하셨다라고 하는데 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진노하셨는가? 그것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유. 첫, 첫 번째 무엇인가? 이 사무엘서, 사무엘서의 전체 주제와도 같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죄를 범하였던 것입니다. 어떤 죄였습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민족들과 같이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 그 왕을 통하여 통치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완악한 죄였던 것입니다. 나의 통치를 받기 싫고 다른 민족들과 똑같이 해달라라고 하는 그 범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범죄는 압살롬의 반역에 있어서 그를 동조한 그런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왕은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통치를 받기보다는 나에게 좀 더 잘해주는 것 같은 그 압살롬, 더 멋있는 것 같은 압살롬, 그에게 반역에 동조하여서 상당히 많은 백성들이 압살롬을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반역자를 따르는 인간적인 모습에 따라서 행하는 죄였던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죄에 대한 심판, 가만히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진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압살롬의 반역 이후에 북이스라엘 지파와 또 남쪽 유다의 지파에 갈등이 생겼을 때 이스라엘의 지파의 한 불량배 세바의 반역이 있었던 것입니다. 세바가 왜 우리가 다윗을 따라야 되느냐? 그에게 볼일 없다. 우리 그냥 돌아가자. 이렇게 말할 때 또 상당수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바의 말을 듣고 그렇게 따랐던 것이, 따랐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완악한 모습들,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판단대로 하는 그 모습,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네, 그 모습들 진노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글의 맨 마지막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미에 보시면 네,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표현이 여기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에 살펴봤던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도 같은 표현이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십일 장 이십사, 십사 절을 보시면 예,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다윗 시대에 삼 년 기근이 있었는데 그 삼 년 기근이 왜 있었는가 하나님께 여쭈었더니 사울의 죄로 말미암아 삼 년 기근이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브온 족속을 죽이지 말아야 되는데 잘못된 열심으로 하나님께 맹세하였던 기브온 족속을 죽였기 때문에 삼 년 기근이 있었다. 그것을 알아서 다윗이 해결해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더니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이십사 장에서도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시는 그 내용이 있는데 그 진노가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고 그들을 향한 기도를 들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무엘서에서는 가장 핵심적으로 다루는 것은 무엇인가? 그냥 사울과 다윗의 있었던 역사를 낱낱이 시대적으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사울과 다윗과 그 모든 죄악들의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고 계시는가, 어떻게 응답하고 계시는가, 어떻게 그것을 묻고 계시는가, 그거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시기 위해서 다윗의 부패한 마음들, 그 죄악된 마음들, 사탄이 격동시키게 하는 것들을 방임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어떤 잘못을 했는가 내용을 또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마음의 부패함 가운데 유다의 그리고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인구를 조사하는 게 무슨 잘못인가? 그것은 인구 조사하는 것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얼마나 돼 있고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파악하는 것은 왕이 마땅히 해야 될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백성들의 평안과 또 질서 유지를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 나라의 힘을 더욱더 내기 위해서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의 수를 통하여서 내 힘과 내 능력과 내가 행할 수 있는 그 의지를 갖고 어, 가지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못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떤 명령을 내는가? 이 절 보시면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요압에게 명령하는데 요압도 이것이 바른 결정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지금 백성의 수를 보고 군사의 수를 보고 의지하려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요압은 또 왕에게 직언을 합니다. 그래서 삼 절 보시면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백성들 수가 훨씬 더 늘어날 수도 있고 힘이, 힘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왕이시여 왜 인구를 조사해서 그 인구를 통하여서 자신이 힘을 내려고 합니까? 라고 직언을 합니다. 그러나 왕은 그 완악한 마음 가운데 요압에게 강하게 명령하여서 그 명령을 시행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요압과 또 함께했던 그 사람들이 아홉 달 스무 날 동안에 예루살렘과 또 이스라엘과 유다 땅 전체를 잘 빼곡하게 또 샅샅이 도, 어, 돌아다니면서 그 인구를 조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 절 보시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라고 하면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 그 숫자가 총 백삼십만 명이었다 이렇게 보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보고를 딱 듣자 다윗은 아, 내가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었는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내가 했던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십 절 보시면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라고 하면서 백성의 수를 듣는 순간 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백성을 의지하고 있구나. 그 백성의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서 내가 힘을 내고 또 힘이 부족하고 이런 것을 판단하고 있구나를 생각하여서 자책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했다는 것을 그냥 깨닫는 것을 그치지 않고 그것에 대한 징계를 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갓 선지자를 통하여서 인구 조사를 했던 그 죄, 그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세 가지 징계 중에 하나를 택하도록 하는 하나님께서 그 선택권을 줍니다. 그래서 세 가지 징계가 나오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십삼 절을 보시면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의, 왕이 왕의 원수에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했습니다. 아, 죄를 지으면 그냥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세 가지 징계 중에 너가 받고 싶은 것을 택하라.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을 것인가? 아니면 석 달 동안 대적으로부터 쫓겨다닐 것인가? 아니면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인가? 세 개 중에 하나 택하라 라고 하는 뜻밖의 그 징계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습니다. 다윗은 그 징계 중에 내가 사람에게 쫓기는 것보다 신실하시고 자비하신 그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게 좋겠다라고 하여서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있는 것을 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택하자 하나님께서 십오 절 보시면 그 아침부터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 내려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전쟁에서 죽은 자 이만 명, 뭐 이만 이천 명 이런 식으로 되었는데 전염병으로 죽은 숫자가 전쟁에서 죽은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있는 일이었는데 단 하루 만에 칠만 명이 죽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삼 일 동안 내리면 모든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을까 하여서 천사에게 명령하여서 그 전염병을 그치도록 말, 명령하십니다. 십육 절 보시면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라고 하면서 아직 삼 일이 안 되었는데 이제 족하다. 이제 그만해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또 자비와 인애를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말씀만 읽으면 잘못 생각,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오해입니까? 아니, 다윗이 범죄하였는데 어떻게 그 백성들이 죄 칠만 명이나 죽습니까? 다윗을 치셔야지. 다윗이 병에 걸리거나 아니면 큰 상처를 받거나 그런 일을 당해야지. 왜 애꿎은, 애꿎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죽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처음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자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잘못한 모습들이 있을 때 그것을 심판하시기 위하여서 다윗의 죄를 허용하신 것이고, 그리고 다윗의 선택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모습들 전체를 보고, 아, 다윗의 범죄였지만 또 다윗의 징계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원하셨구나. 이것을 우리는 일 장, 일, 일 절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상황들을 보셨을 때, 보았을 때, 아, 하나님께서 다윗의 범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시고 징계하시려고 하셨구나. 우리는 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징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애와 자비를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삼 일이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앙을 내리는 천사에게 이제 족하다, 그만해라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다윗에게 제사를 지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화목을 위한 제사를 지내도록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시면 십육 절 말미에 보면 그 곳, 제사를 드리는 곳을 알려주는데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드리는 곳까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딘가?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도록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 제사를 지도록 하는가? 왜 그곳에서 제사를 지내도록 하는가? 라고 할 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 그것은 다름 아니라 솔로몬 성전이 건축하는 곳이고 제사를 지내는 곳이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제사를 통해서 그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는 곳으로 알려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잘못들, 그 잘못을 용서하고 회개하는 데 있어서 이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의, 타작마당의 번제, 제단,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그냥 다 치셔도 아무런 할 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롭게 대하셔서 그 제단의 희생 제사를 통하여서 또한 다시 그 백성들을 회복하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죄를 가만히 두시지 않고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통하여 징계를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사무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그런 죄는 없는지 늘 살펴보며 삼가 징계를 받지 않도록 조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전히 그렇게 살려고 할지라도 알게 모르게 짓게 되는 다양한 죄가 있는 줄을 깨달아 주님 앞에 그 죄가 생각날 때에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의지하여서 회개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주님께 나아갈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제단을 쌓고 그곳에 제사를 드리게 하는 것을 통하여서 너희 죄가 씻어진다, 너희 죄가 없어진다, 그런 은혜를 베푸셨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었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서 우리 죄를 씻음을 받고 또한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고 우리의 기도가 상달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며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죄 씻음을 받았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감사 찬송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윗 왕의 인구조사와 그로 인한 징계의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고 죄의 유혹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내가 지었던 모든 죄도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되었음을 잊지 말고 우리의 통치자 되시며 우리의 대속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늘 감사 찬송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월은 교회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냈습니다. 교회의 참된 의미를 잘 깨닫고 어두워져가는 시대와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잘 감당하여 주님께서 원하시고 주님께서 찾으시는 교회로 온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자들을 보내주셔서 선포된 말씀으로 힘과 위로와 능력을 얻어 함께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의 가족들이 있사오니 주님 붙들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